안녕하세요, 평유입니다. 스위스 스테이지 4라운드 3일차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4라운드의 모든 경기가 종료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경기 결과가 있었을까요? 그럼 바로 만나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경기인 프나틱 대 웨이보 경기는 웨이보가 2대1로 승리하였습니다. 첫 번째 세트는 프나틱이 가져왔으나 2, 3세트에서 휴머노이드 선수가 너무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웨이보가 가져가면서 승리하였습니다. 프나틱이 탈락하면서 올해 월즈 홈그라운드인 LEC의 마지막 희망은 G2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경기인 TL 대 감 경기는 TL이 2대1로 승리하였습니다. TL이 승리하며 작년 월즈의 복수를 하였는데요. 1세트에서 아파 선수가 트리스타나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2, 3세트에서는 니코로 활약을 하며 압도적인 승리를 하였습니다. 감 e스포츠가 탈락하며 모든 마이너리그 팀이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4라운드 최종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2승 1패조에서 승리한 TES, 한화, T1이 녹아웃 스테이지에 진출하였습니다. T1은 4시드로 월즈에 나왔지만 선발전과는 너무나 다른 경기력을 보여주며 월즈의 T1은 다르다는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1승 2패조에서 패배한 PSG, 프나틱, 감은 스위스 스테이지에서 탈락하며 2024 월즈의 모든 일정이 종료되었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2승 1패조에서 패배한 딥기, 풀케, G2와 1승 2패조에서 승리한 BLG, 웨이보, TL은 스위스 스테이지 5라운드에 진출하였습니다. 과연 어떤 팀들이 녹아웃 스테이지에 진출하게 될까요? 그럼 스위스 스테이지 5라운드 대진표와 중계 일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딥기 대 웨이보 경기로 오후 9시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웨이보 감독인 양대인 감독과 인연이 있는 디플러스 기아인데요. 디플러스 기아는 3, 4라운드에서 보여준 안 좋은 경기력을 보완해서 작년 월즈 준우승팀인 웨이보 상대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이 경기에서 승리하여 모든 LCK 팀들이 녹아웃 스테이지 진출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G2 대 BLG 경기로 오전 12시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G2에게는 너무나 안 좋은 대진이 나왔는데요. 올해 월즈가 LEC의 홈에서 열리는 만큼 현재 LEC 팬들은 G2가 이 경기에서 승리하길 간절히 빌고 있습니다. 이 경기에서 패배한 팀은 메이저리그 최초 1시드가 탈락하게 됩니다. 과연 어떤 팀이 녹아웃 스테이지에 진출하게 될까요? 마지막 경기는 풀케 대 TL로 오전 3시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LCS 내전으로 LCS는 무조건 8강의 한 팀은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팀은 최근 LCS 챔피언십 결승에서 붙은 적이 있는데요. 결승에서 플라이퀘스트가 승리하여 LCS 1시드로 월즈에 진출하였습니다. 과연 TL은 복수를 할 수 있을까요? 오늘 과연 어떤 팀들이 승리하여 녹아웃 스테이지에 진출하게 될까요? 이상으로 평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